일 문단. 어, 일 문단에서는 결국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정조의 민국사상과 관련된 설명을 하겠다 이런 얘기지. 그러면서 이제 이거와 관련된 개념이야. 두 번째 줄 앞에 민인에다가 네모 쳐주시고, 그런데, 그런데 이 민인 앞에 어떤 단어가 어떤 표현이냐면 조선 전기에다가 물결 표시합니다. 왜 그러냐면 정조가 어떤 시대 때 사람이야? 아, 이것도 이제 배경 지식인가? 영정조는 조선? 이거는 이제 중학교 때 배운 거잖아. 맞지? 조선 후기 때 왕이잖아. 그럼 그러니까 조선 전기 민인 나왔어. 그런데 지금 누구에 대한 설명이야? 정조와 관련된 설명인 거잖아. 그럼 이 민이라는 개념이 어떻게 돼야 돼? 조선 전기와 조선 후기가 다르다라는 얘기인 거잖아. 구분이 돼야 된다라는 얘기인 거지. 지금 조선 전기라는 표현을 봤을 때, 아, 지금 조선 전기 때 민인하고 조선 후기, 그러니까 정조나 혹은 영조에 대해서의 민인의 의미의 차이를 알아야 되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해야겠죠. 이 문단은 그냥 이제 민국사상에 대한 설명이죠. 그러면서 이 문단 봅니다. 이 문단 끝에서 하나, 둘, 세 번째 줄이야. 거기까지 문제 없어. 세 번째 줄입니다. 국가행사나 건설에 동원된 백성들에게 대가를 지불하고 쭉 해서 거기다 밑에서 두 번째 줄 끝에 물결 표시. 대표적인 사례로 배다리 건설을 들 수 있다. 아, 그러면 이 글은 결국 이렇게 되는 거네. 민국사상과 관련된 배다리 건설을 설명하는 거야. 됐어? 그래서 이제 삼 문단은 어? 세 번째 줄. 세 번째 줄. 십육 세기 초 연산군, 거기다 물결 표시. 또 무슨 생각해야 돼? 그렇지. 공통점과 차이점 생각해야지. 그래서 그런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지금 정조의 배다리라는 얘기죠. 그럼 사 문단이야. 사 문단은 배다리의 구조에 대한 설명이야. 이제 배다리 자체에 대한 설명인 거네. 그럴 때 다시 지금 이 문단에서 끝부분 확인합니다. 이 부분, 이 문단의 끝부분 확인했어? 지금 이런 것 때문에 배다리를 설명하는 거야. 그럼 질문. 이 문단에서 끝부, 끝부분과 관련되는 문단은 몇 번째 문단일까? 어떤 문단일까? 지금 그 이후에도 지금 딱 사 문단까지만 본 거야. 근데 사 문단은 배다리의 구조에 대한 설명인 거니까 오 문단이나 혹은 육 문단에서 튀어나와야죠.
아니면 칠 문단까지도 마찬가지고. 지금 요 이 문단에서 이런 정신을 잘 보여주는 사례로 배다리를 설명한 거와 관련된 문단이 몇 번째 문단에 있어? 그렇지, 칠 문단에 있는 거지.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지금 어디야? 사 문단부터 사 문단, 오 문단, 육 문단은, 사 문단, 오 문단, 육 문단은 요 배다리의 세부적인 설명이 되겠지. 이해했어? 그러니까 우리가 글의 앞부분을 볼 때 자꾸 큰 틀에서 생각을 해야 돼. 이거는 뭘 설명하는 건데, 아, 여기 세부적인 거. 그러니까 문제가 구분이 되잖아. 그런데 뭐 세부적인 내용도 어렵지 않아. 육 문단 봅니다. 육 문단을 보면 이제 계속 비교 대조죠. 계속 비교 대조야. 지금 니은하고 디귿의 이제 비교 대조인 거잖아. 그게 핵심인 거지. 물론 육 문단에서 이제 뭐 개, 그 관계가 나오지. 무게중심, 부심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앞에 오 문단을 봅니다. 오 문단에서 기본적으로 개념 확인해야죠. 오 문단 두 번째 줄 깊이, 두 번째 줄 끝에 있는 흘수, 세 번째 줄 끝에 있는 건현. 이게 머릿속에 그려지면 글을 잘 읽은 거예요. 지금 그 부분이 이거지. 깊이. 그 다음에 물, 여기가 바로 뭐야? 흘, 흘수. 그 다음에 여기가 건현. 이렇게 되는 거죠. 됐어? 지금 요 A에서의 핵심은 얘야. 그래서 이제 얘네들 부력과 관련돼서 얘네들과의 관계. 그것이 바로 몇 번 문제냐면 구십구 번 문제가 되는 거죠. 나머지 문제는 어렵지 않았죠? 아닌가? 봅니다.
구십구 번도 너 이건 지문도 안 읽고 풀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어. 아이, 이과니까 그런 거야. 무슨, 난 다 읽었어.
근데 이거는 다 이과가 아니어도 알 수밖에 없어요.
어. 뭐, 무슨 소리야. 나 모른다니까, 나? 나, 나. <laughs> 나 문과. 나 문과. 자꾸, 위험한 발언이야. 지금 뭐야, 니네. 육 대 일? 너네 다 이과지?
네.
맞지? 다 이과지?
여기 예, 여기랑 도영이는 짬 이과.
<laughs>
물리 삼십 점. 뭐 물리 삼십 점이야. 사십 점 오케이.
봅니다. 다 불러드릴게요. 구십팔 번에 삼, 구십구 번에 사, 백 번에 삼, 백일 번에 이, 백이 번에 사.
오케이.
너 같은 놈은 너무 잘하지. 난 너 이과야, 넌 이과야.
됐어요? 질문!
백 번이요.
백 번? 백 번 하나만 설명하면 됩니까? 또, 또 질문.
시험아, 빨리 질문해.
어, 백 번입니다. 백 번. 백 번 봅니다. 그럼 삼 번이 왜 적절한지는 알겠어?
네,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래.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생각해보자. 민국사상인데 이 민국사상은 누구의 사상이었어? 정조가 어떻게 생각하는지지. 맞지? 그 정조가 백성들 결국 사랑했다는 얘기인 거잖아. 그리고, 그리고 정조가 쓴 거긴 하지만, 야, 우리가 예, 그 옛 작품, 고전 작품에서 천체는 무조건 뭘 상징한다 그랬어? 천체. 해, 달, 별. 누구야? 왕이잖아, 임금. 더군다나 이 임금 여러 개면 돼, 안 돼? 안 되지. 지금 여기 상황도 달은 하나인데 여러 물에 비친 모습이 다양하다 이런 거잖아. 음.
근데 제가 일, 일 번을 했거든요.
일 번 볼게요, 그러면. 물이 흐르면 달이 함께 흐르는 것처럼 신분의 차이가 없는, 야, 여기에서 신분의 차이가 없다고 얘기가 됐어, 안 됐어? 신분의 차이가 없으면 어떤 게 존재해? 왕이 없으면, 어, 있으면 안 되잖아.
아,
그렇지. 신분의 차이가 있으면 왕이 어, 있으면 안 되는 거지.
아니 이게 저 이걸 처음에 일 번이라 했을 때 그때 물이 흐르면 달도 함께 흐르고 물이 멎으면 달도 함께 멎고 물이 거슬러 올라가면 달도 함께 거슬러 올라가고 그러니까 신분의 차이 뭐 이거는 약간 그런데 뒤에 보니까 유기체라는 것이다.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앞에는 유기체라는 말을 썼는데 지금 그 앞에 해당하는 신분의 차이라는 표현은 지금 이 글에는 전혀 언급된 바가 없고, 다만 이것도 왜, 왜 헷갈릴 수 있는 거냐면 앞에서 무슨 얘기했냐면 아까 민인이었죠. 처음에 조선 전기 때의 민인은 계급을 반영했단 말이야. 근데 후기 때에는 그것이 조금 없어졌다는, 천인까지도 포함했다는 얘기인 거지 천인이 없다는 얘기가 아닌 거잖아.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약간 신분의 차이가 그렇게 없는 생각해서 신분의 차이가 없고 유기체라는 것도 이런 게 있으니까 일 번 바로 했는데.
네. 네, 네. 네. 어, 신분의 차이가 없는 것이 아니라 그 밑에까지도 포함시켜서 똑같이 대우했다는 얘기인 거지. 왕의 입장에서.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신분의 차이가 없으면 뭐도 없어야 돼? 왕도 없어야지. 됐어요? 네. 그럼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